수석님 오래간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같은 시간에 같은 기간에 하버드 연수 같이 하고 몇 년 전에 방배동에서 식사한 다음에 처음 뵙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청와대에 들어가셨을 때 굉장히 기대도 컸지만 조국이 아니라 조국의 할아버지도 결국 청와대 민정수석은 범법자가 되어서 나올 수밖에 없다. 그게 삼청동 이 식당 아줌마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들으셨을 거예요. 지금 이런 청와대가 특별 감찰까지 갖고 있는 이런 제왕적 대통령 하에서는 특히 조국 수석같이 교수 경험만 있는 분은 조국 수석은 어떤 사법개혁 특별위원장 이런 걸 하셔야 돼요. 이런 민정수석에 들어가서 지금 진흙탕이 돼서 지금 조국 수석은 무능과 그다음에 범법 사이에 이 경계에 있는 겁니다. 이미 무능에 대해서는 조국 수석이 사과를 하셨어요. 사과하셨죠. 관리 책임에 대해서는 사과하셨죠, 오늘. 예, 자, 예, 지금 아니 처음에 모두의 국민들한테 죄송하다고 그러셨죠.
더 열심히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국민께 송구한 말씀 올렸습니다.
예, 송구하다.
예.
예, 그건 사과한 겁니다. 무능 관리를 잘못한. 그 다음에 이제 범법에 관해서는 이제 앞으로 저희가 운영에서 더 밝히고 앞으로 더 whistleblower들이 앞으로 더 나올 겁니다. 그래서 결국 진실은 밝혀지게 돼 있어요. 이 좌파 매체들이 전부 지금 김태우를 이게 범법자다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데 박근혜 정부 때 조응천, 박관천 똑같이 했습니다. 예? 똑같이 법정에 세웠지만 무죄 나고 감옥 보냈지만 결국 정권 무너졌습니다. 이 교훈을 잊지 마셔야 돼요. 지금 김태우가 미꾸라지면요, 청와대는요 미꾸라지 연못이에요. 미꾸라지 연못. 그리고 조국 수석은 미꾸라지 장사를 하신 겁니다. 그 갖고 온 정보 가지고 장사해서 톡톡히 장사하셨잖아요. 미꾸라지 장사꾼이 지금은 실컷 자기가 수혜를 받아놓고 이제는 미꾸라지를 탓하고 있는 겁니다. 미꾸라지 장사, 미꾸라지 연못이 지금 청와대 민정수석실이고 국민들은 김태우가 미꾸라지가 아니라 청와대 민정실이 이게 국민의 대한민국의 미꾸라지가 아니냐 지금 이렇게 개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조응천 의원이 김태우하고 똑같다. 조응천 의원 여기 지금 운영이 아니니까 다행입니다, 지금. 아니, 조응천 의원이 비리 혐의자입니까? 그때 무슨 사고 쳤어요? 지금 박근혜 정부에서 공직기강 비서관으로서 정확하게 자기 문제를 제기한 걸 안 들어주니까 문제가 돼서 나온 겁니다. 그걸 가지고 김태우하고 비교한다는 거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이거. 과기부 감사관 밀어내고 그 자리에 자기가 응모해서 발각된 거 아닙니까? 그때 잘라버렸어야 돼요, 그때 완전히. 청와대가 잘못한 게 이겁니다. 특진하려고 지금 그 리스트 작성한 거 아니에요? 이게 언제적이냐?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때 하던 짓이에요, 이게. 하던 짓 그대로 한 겁니다, 지금. 그러다가 조국이라고 하는 사람 임재 잘못 만난 거죠.
그래갖고 쫓겨난 거예요 지금.
환경부 블랙리스트만 해도 모른다 그러면 되지. 뭐 20명 중에 4명밖에 안 나갔지 않느냐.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범죄 대상을 20명을 정해놓고 그중에 4명의 범죄를 성공했어요. 그러면 그 4명에 대해서는 범죄가 성공을 한 겁니다. 그럼 범죄 기수가 4명이고 나머지 10여 명은 미수에 그친 겁니다. 블랙리스트 만들어서 쫓아내려고 했는데 무능해서 4명밖에 못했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무능함을 고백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KTNG 건 한번 좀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어제 폭로가 되고,
저도 답변할 기회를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따가, 예. 차관이 개입한 게 나옵니다. 차관이 그렇게 하라고 했다는데요. 차관이 시켜 국장이 아이디어 짜내서 이렇게 할까요? 차관 새끼도 X 새끼네. 최초에 지가 받아와 가지고 지시해놓고 이 KTNG 사장 인사 개입해서 사장 연임을 막아라 이렇게 지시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의원님. 예.
예, 알았습니다. 자, 나중에 이 법적인 이 도덕적인 책임을 저희가 묻도록 하겠습니다. 기재부 감찰하는 지시한 적 있습니까?
KTNG 건은 문서 유출에 대해서 저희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 외의 건은 저희가 알지 못한 사안입니다.
예. 예, 지시하셨죠. 그날 아침에.
네, 그렇습니다.
예. 왜 지시하셨습니까?
국가 공문서를 바깥으로 유출하는 것은 당연히 저희가 해야 될 권한이고 이 의무입니다.
차관이 KTNG 민간기업 인사에 개입을 해서 그것은 왜 조원동 수석이
그 문제는
아니, 그건 제가
강요죄에 해당돼서 유죄 판결을 받은 겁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그거는 왜 조사를 하지 않고 문서 유출만 꼭 집어서 지시를 하셨냐 이거예요.
그건 임 실장님께서 답변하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당시 기재부의 그 문건 내용의 일부 이제 제보가 돼서 폭로가 됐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대응 방안이라고 해서 정부의 사장 선임 과정 개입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것은 무슨 사장을 바꾸고자 하는 일이 진행된 거는 저는 금시초문이고요. 오늘 의원님 혹시 기억하시겠습니다마는 작년 말하고 올해 초에 민영화된 공기업에서 일제히 그 셀프 연임이 진행됐던 일이 있습니다. 정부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활용해서 어떻게 제도적으로 투명한 견제장치를 만들까를 아예 공식적으로 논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재부 차관으로 통화를 했습니다. 기재부 차관이 KTNG 관련된 지시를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자기는 모른대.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그거는 기재부 차관한테 확인을 하든지 아니면 기재부 차관이 어떤 발언을 하더라도 움직일 수 없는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합니다. 정체불명의 카톡 가지고서 기재부 차관을 모욕하고 그러면 이게 지금 면책특권이니까 무사한 거지. 그렇지 않으면 100번 명예훼손으로 걸립니다, 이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운영위원회가 진행되겠어요? 그래서 되겠어요, 이거.
환경부 리스트를 만드는 자체가 범죄가 아니므로 애초에 그 비유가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 리스트를 만든 자체가 직무 범위 안에 있는 것이고 합법 활동입니다. 둘째, 저희 학자로서 임명된 문제, 민정수석 임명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대통령께서 그 검사 출신이 아닌 저를 민정수석에 임명한 뜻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는 검찰, 경찰 등 각종 권력기관이 빚지지 말고 그 업무를 수행하라는 뜻으로 알고 있고요. 과거 검찰 출신 민정수석 분들이 업무를 제대로 했는지에 대해서 저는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미꾸라지 장사를 했는가 여부에 대해서는 첫째, 대검 감찰본부가 1차 판단을 했고 현재 진행 중인 검찰의 수사가 판단을 할 것이라고 보고 크게 봐서는 오늘 운영위원회를 보고 있는 국민들이 판단할 것이라고 보고 그 뜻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질문에 답하고 있습니다. 준비한 거 읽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강 의원님이 말씀하신 거 메모를 했을 뿐입니다. 예.
아니,
그 다음에 백원우 비서관 것 답변 드리겠습니다. 기회를 주시면 답변 드리고 싶습니다.
예, 하세요.
예. 예.
질문을 했으면 답변을 들어야죠.
예. 유재수 전 금융위 국장 경우에 있어서는 그 비위 첩보가 저희에게 접수되었습니다. 첩보를 조사를 한 결과 그 비위 첩보 자체에 대해서는 근거가 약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비위 첩보와 관계없는 좀 사적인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 말씀은 제가 답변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민정수석실 안에서 금융 관련 업무를 맡고 있는 쪽이 민정비서관실입니다. 그래서 민정비서관실의 책임자인 백원우 비서관에게 금융위에게 통지하라고 제가 지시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거는 프라이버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예.